이십삼 년 유월 고삼 모의고사 삼십삼 번 단어를 먼저 보고 가자. 어, subject라는 단어는 과목, 주제, 그 다음에 주어나 주체라는 뜻도 있었고 또 특이하게도 대상이라는 뜻이 있었지. 그래서 실험에서의 대상자만 피실험자, 실험을 당하는 사람, 그다음에 사진을 찍다에서의 subject면 피사체, 사진이 찍히는 대상, 그 다음에 어, 그걸 다스리는 군주에 대한 대상, 백성이라는 뜻이 있었어. 그래서 어, subjective는 요 형용사형으로 주관적인이라는 뜻이었고 subjectivity는 주관성, 주체성, 자기가 혼자 독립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말해. subject to는 어디 어디에 영향받기 쉬운, 그다음에 subject A to B는 A를 B에 영향하에 두다라는 뜻으로 어, 해석할 수 있었고 object는 반면에 물체나 사물이라는 뜻이 있었고 그다음에 우리가 목적어를 object라고 하잖아. 그래서 목적, 대상이라는 뜻이 있고 그다음에 동사로는 반대하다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명사형 objection이 반대, 이의 이런 뜻이거든. 그리고 형용사 objective는 객관적인. 그래서 요 subjective하고는 반대로 쓰였다는 거 잘 봐두면 되고 observe는 관찰하다라는 뜻으로 쓰여서 그럴 때 명사형은 observation. 그다음에 준수하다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명사형이 observance에서 준수, 법을 준수하다, 그지? 그다음에 말하다라는 뜻으로 간혹 쓰이고 그때는 that 주어 동사라고 말하다라고 쓰여. 그다음에 여기 단어 볼 게 좀 몇 몇 개 있는데 quantify 이거 선생님 몇 번 얘기를 했지. qualify하고 스펠링이 굉장히 비슷한데 quantify는 정량화하는 거라 그랬어. 정량화한다라는 거는 뭐야? 이거는 측정할 수 있다라는 거야. 측정해서 수치화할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즉 객관적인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 qualify는 질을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수치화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는 주관적인 거를 말한다고 했어. 그리고 envision은 visual이 그 원형이야. 그래서 비주얼은 시각적인이고 비전 시력이지. 시력이나 아니면 뭐야 그 앞으로의 미래에 관련된 거고 그다음에 envision은 너네가 알고 있는 단어 앞뒤에 in이 붙으면 동사화 되는 거라 그랬지. 그래서 시각화하다라고 봐주면 될 것 같아. 그다음에 participate는 anticipate랑 모양 비슷하게 생겼지. participate in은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라는 뜻으로 같은 말로는 뭐 있어? be involved in이 있고 그 다음에 anticipate는 기대하다, 예측하다라는 뜻이니까 요거까지도 정리를 해두자. 자, 그러면 이제 가보자. Whatever their differences, 그들의 차이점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렇게 whatever가 나오고 콤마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그냥 뒤에 문장 강조하려고 나오는 사설 같은 거야. 그래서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지? 그래서 과학자들과 예술가들은 같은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당신과 내가, 그러니까 당신이든 내가 됐든 한 명은 과학자가 될 것이고 한 명은 예술가가 되겠지. 과학자와 예술가가 같은 걸 같은 방식으로 바라볼 수 있을까? 만약에 그렇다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어, 과학자와 예술가가 뭔가 사물을 바라보는 방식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라는 거를 우리가 유추해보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니나 다를까 the scientific thinker, 그 과학적인 사고하는 사람들은 어, 찾는데요. 물건의 특징을 찾는데 can be stripped of 어, subjectivity, 주관성으로 꽁꽁 묶여진 사물의 특징을 찾는데요. 주관성이라는 게 우리 주관적이라는 거랑은 조금 구분해서 알아둬야 돼. 주관적이라는 거는 내 생각인 거잖아. 근데 여기는 주관성, 주체성, 그 물건이 스스로 가지고 있는 그 성격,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이상적으로 말하자면 측면인데 어떤 측면이냐면 정량화되어질 수 있는 측면이고 그 다음에 그 측면의 가치가 그러므로 변하지 않아요. From A to B지. 어, 한 관찰자에서 next observer 뒤에 생략된 거야. 이 그러니까 from A to B, 이, 이 사람에서 이 사람으로, 그러니까 매 모든 관찰자마다 절대로 그 가치가 변화되지 않는 거를 추구한대. 자, 그러면 여기 나왔다. 과학자는 어떤 걸 찾아요? 어떤 물질의 물질의 주체성을 찾는데 이 주체성이라는 거는 뭐다? 정량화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다? 관찰자마다 관찰자마다 동일한 것. 달라지지 않는 것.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그는, 이 과학자 말하는 거겠지. 도달하는데 현실에 도달해요. 어떤 현실? 모든 관찰자들과는 독립적인. 관찰자마다 동일하니까 관찰자가 필요 없네. 정량화할 수 있는. 그지? 어, 반면에 아리스트들은 어, 어디에 의지하냐면 그녀의 예술적인 능력의 힘에 의존한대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결국에는 영향을 끼치는데 결합에 영향을 끼쳐. 겨, marriage는 결혼이지만, 그지? 결합이라는 뜻으로 종종 사용되고 있지. 그녀 자신의 주체성과 그 다음에 그녀의 독자들의 주체성. 그러니까 누구의 결합으로 누구의 결합에 영향을 끼친다고? 어, 예술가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의 어, 예술가의 주체성과 이것만 필요한 게 아니라 또 누가 누구 필요해? 관찰자의 주체성. 관찰자의 주체성. 여기서는 reader라고 말을 했지만 사실은 요 관찰자라고 보면 되겠지. 관찰자의 주체성의 결합으로 이루어진대. 그래서 scientific thinker에게는 이것이 뭐처럼 들리냐면 굉장히 magical한, 굉장히 마법 같은 사고처럼 들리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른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너는 말하고 있어. 네가 상상할 거라고. 어떤 거를 너무 열심히 상상하면. 여기 so that 구문인데 so that 구문에서 that 생략될 수 있는 거 알지? 그래서 앞에 so 형용사가 나오고, 그지? so 형용사가 나오고 뒤에 주어 동사 나오면 아, that이 생략된 거구나 이렇게 봐주면 될 것 같아.
어떤 거를 너무 열심히 네가 상상하면 어떤 사람의 머릿속에도 똑같은 게 뿅 하고 튀어오를 걸래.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네가 그걸 시각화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그거는 과학자의 눈에 봤을 때는 완전 이거는 초능력이고 마술인 거지. 내가 머릿속에서 뭔가를 떠올리면 다른 사람도 머릿속에서 그걸 떠올린다는 얘기니까 과학자의 입장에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관점인 거지. 어쨌든 예술가는 추구하는데, 정반대를 추구하는데 과학자의 observer dependent, 그리고 관찰자라는 독립적인 현실과는 반대를 추구합니다. 그러니까 뭐다? 어, 과학자들은 관찰자가 중요하지 않아. 그런데 아티스트한테는 observer가 중요하다. 그지? observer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녀는 현실을 만들어내는데 observer에 의존한, 관찰자들에 의존한 현실을 만들어내고 심지어는 그 현실은 어떤 현실이냐면 그 현실 속에서 인간 존재가 반드시 그 현실 속에서는 반드시 참여해야만 해. 어, 그것이, 그것이라고 하면 현실을 말하는 거지. 현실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인간 자체가, 그러니까 여기서도 인간이라는 거는 뭐 말하는 거야? 업저버가. 그러니까 그 예술가가 구현하는 현상이라는 거는 반드시 존재하기 위해서는 업저버가 필요로 되어지는, 업저버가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그런 현실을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예술가와 이 그 과학자들의 사고 체계가 완전히 다른 거지. 과학자는 관찰자가 필요 없어. 그거는 그 사물이 가진 성질이야. 누가 보든 상관없어. 그렇지만 예술가는 그게 아니야. 내가 창조해낸 나의 주관성을 가지고 만들었지만 나 혼자 보는 게 의미가 없지. 누군가 그것을 봐주고 가 나와 같은 것을 공감하고 느끼는 관찰자가 없을 때 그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지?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봐.